공관위원장을 선임하면서 총선 체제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김종인 공관위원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무적 감각이 탁월하시고 무엇보다도 정책적인 능력 또한 매우 뛰어나신 분입니다. 특히 저희가 말하는 개혁이라는 가치가 대한민국의 다소 오래된 것들 그리고 바꿔야 될 것들을 짚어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사회에서 지금 재정이나 아니면 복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여러 개혁의 주제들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지금까지 공약 정책 발표하면서 정말 굵직굵직한 연금 개혁이나 아니면은 의료보험 개혁 아니면은 그 외에 여러 가지 복지 혜택 조정 등에 대해 가지고는 아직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저희가 김종인 위원장님을 어떻게든 모시려고 하면서 과거에 1970년대 김종인 위원장께서 의료보험 제도, 건강보험 제도를 입안하는 데 큰 역할을 하셨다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도들을 재조정하는 데에도 아마 김종인 위원장님의 역할이 있고 또 혜안이 있을 것이다라고 판단해서 최종안을 저희가 발표하기 전에 그런 부분도 또 도와줄 수 있을 것이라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아주 총선 체제에 빠르게 돌입해서 저희가 국민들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